어두운 밤, 스타가 마당에 나왔습니다. 왜 스타는 갑자기 밤에 나왔을까요? 아니, 스타는 무엇을 본 걸까? 자, 찾아보겠습니다. 자, 무슨 일이시죠? 저희 집 뒷마당은 별이 떠 있습니다. 빠바밤빰빰. 오, 완전히 어둡게 된 이 뒷마당에 스타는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일까? 목소리가 아주 우렁찬 스타가 주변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고 반응을 합니다. 당당하게 멋진 몸매를 자랑하는 7.5kg의 스타. 말티츄, 너는 누구인가? 말티츄, 스타. 호주 사는 멍멍이 스타. 이 한밤중에 무엇을 보고 있는 것인지. 자, 스타야, 이제 들어가야 돼. 피피하자, 피피. 네가 피피를 해야 아저씨가 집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스타야, 피피, 피피 하세요. 스타 피피 하세요. 스타 피피 하세요. 피피 해야 잘 수 있어요. 스타가 피피를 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스타야, 플리즈 피피. 이 야심한 저녁, 스타가 피피를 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나의 인생. 둥둥둥둥둥. 피피할 생각이 전혀 없는 스타와 피피를 기다리는 아저씨의 만남. 둥둥둥둥. 올올올올올올올 올올올 올올올. 어머, 사라져버린 스타. 오늘 밤에도 일찍 자긴 글렀군. 하늘이나 한번 보자. Good night.